안녕하세요 여러분, 곰바크입니다. 네. 아, 오랜만에 나왔어요. 아, 이제 발목이 어, 브레이크를 밟을 정도의 그 움직임 가동성이 나와서 어, 물리치료 받고 치료 조금 받다가 나아져서 오늘은 주말 토요일 출근을 네, 바이크 타고 하고 있습니다. 어, 확실히 주말에 민속촌에 사람이 많이 있어야 되는데 어, 우한 폐렴이나 뭐 여러 문제들로 인해서 뭐 날씨 탓도 있고요. 날씨가 막 해가 쨍쨍 좋진 않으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안 나오고 길도 안 막히고 한산하네요. 네. 아, 이게 좀 안 탔다고 지하철장에 세워놨는데 고양이들이 이 마운트 옆에 고무를 다 뜯어먹었네. 아, 역시 바이크 타는 거 좋습니다. 아, 오랜만에 타니까 좀 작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오늘은 출근길이지만 어, 조금 크게 돌아가는 출근길로 해서 넘어가려고 해요. 저희 기흥, 뭐 고매동, 공세동 쪽으로 해서 넘어갈 거예요. 어, 이제 겨울이 지나가고 있어요. 벌써 이월이네요. 이월의 첫날이고 이제 한 달만 있으면 삼월, 이제 따스한 느낌이 있는 봄으로 옵니다. 그럼 이제 전부 시즌 온 하실 준비들을 다 하시겠죠? 슬슬. 확실히 많이 가장 추웠던 일월 때보다는 훨씬 훨씬 안 추워요. 훨씬. 미세먼지가 많은 느낌은 좀 있어요. 막 뽀얗긴 한데, 아, 그래도 진짜 발 나니까 오늘은 못 참아서 바로 끌고 나왔습니다. 이제 따뜻해지면 여러 곳으로 대한민국을 일단 여행을 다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항상 다치시지 않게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아, 예, 여기는 기흥호수공원 용인 조정경기장입니다. 네. 점점 좀 좋아지고 있어요. 더 잘해놓으려고 많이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 용인에서. 네.
아, 이 정도 날씨면 오늘 나오시는 분들도 많겠는데요. 네. 아, 오랜만에 타니까 속도를 못 내겠네. 무섭네. <laughs> 아, 지금은 멀리 다니기에는 조금 그럴 것 같고, 발목이 무리, 무게가 많이 실리거나 무리하지 말랬으니까 조금만 참았다가 이월 말 중순 넘어가는 그 시간대 저 아랫지방으로 가서 맛있는 것 좀 먹고 오려고 합니다. 저번에 갔던 삼길포를 바이크 타고 한번 가보고도 싶기도 해서. 야, 멋있죠, 캠핑카. 어, 여기는 기흥 봉세동, 고매동 넘어가는 길이고요. 어, 여기 이제 코스트코랑 프리미엄 아울렛이 생겨서 어, 차가 너무 많아졌어요. 예전에 이쪽, 이쪽이 길이 안 막혀서 돌아가는 루트였는데 이제는 길이 막혀서 <laughs> 오면 안 되는 길이 돼버렸어요. 어느 시간대가 되면. 네, 너무 안 좋아졌어요. 그거는. 길을 좀 넓히든가. 나나나나나. 아, 요즘 바이크 중에 dual purpose 말고도 어, 다른 기종이 눈에 하나 보이는데, 아, 그 씨비알 오백 알알인가요? 네, 그게 요즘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 디자인이, 신형 디자인이. 가격도 괜찮고. 그래서 그거를 한번 렌탈이라도 한번 해볼까 고민 중이에요. 아, 이쪽은 아마 일로 가서 신용통으로 넘어가는 길이 나올 거예요. 삼성전자 앞으로 지나가서, 네, 그쪽으로 해서 제가 일하는 권선동 쪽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네, 조금 더 길게. 네. 그 입문하는 친구가 아마 지금 매물을 계속 찾아보고 있어요. 엠티 공삼오로 해서 매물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이제 그 친구가 바로 구입을 하면 같이 여행도 떠나고 날씨가 따뜻해지면 해보는 겁니다. 아, 확실히 오랜만에 타니까 재밌다. 아, <laughs> 재밌네요. 재밌네요. 아, 야, 삼성차들이 한 번에 출고를 하네요.
여기는 망포, 망포동입니다. 망포동. 이게 고매동 기흥 뒤쪽으로 해서 망포동으로 넘어온 거예요. 네. 아, 바이크 세차를 좀 해야 되는데 물 묻으면 너무 추워져서, 아, 날씨 조금만 더 한 십 도대 두 자리대 넘어가면 바로 세차 한번 해야겠습니다. 확실히 헬멧 안에가 제일 따뜻해요. 헬멧 안에가 머리통이 제일 따뜻한 것 같아요. 몸은 전혀 안 춥고 손끝이 조금 시린데 장갑도 일부러 조금 두꺼운 장갑 끼고 나왔는데 새끼손가락만 끝이 조금 시리네요. 오늘은 뭐 별 주제 없이 그냥 오랜만에 다리 골절 다리 다리 골절된 거 낫고 나와서 처음 라이딩 출근하는 거라 그냥 한번 기념해서 찍어봤습니다. 확실히 기분은 좋네요. 기분 좋아요, 확실히. 아, 좋네요, 좋네. 좋아, 좋아, 좋아. 맨날 오는 길이지만 바이크 타고 오는 게 다릅니다. 뭐 이렇게 정차 중에는 이 차간 주행으로 해서 앞으로 가는 게, 차간 주행으로 해서 지나가는 게 오토바이는 합법이라고 해요. 저는 참 그걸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 차간 주행이 정차되어 있을 때는 합법이라고 합니다. 네네. 차가 정차되어 있을 땐, 주행 중에 차간 주행은 엄청 위험한 행위이고, 다리가 아파서 이런저런 자료 찾아보고 막 눈여겨하고 구경하고 하다 보다 보니까 정차 중에는 차들이 정차했을 때는 차간 주행이 허용한다라고 그런 글을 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한번 답글 좀 달아주세요. 네. 근데 정차되어 있을 때 차간 주행하는 거 뭐 그거 뭐 위험한 건 아니니까요. 네. 아, 벌써 다 와버렸네요. 여행 영상을 올려드리고 조금 경치 좋은 영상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런 허접한 시내 주행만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타고 놀러 가고는 싶은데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또 내일은 비가 온다는 표시가 있던 것 같기도 하고, 이 날씨가 오늘은 영상인데 내일은 또 영하더라고요. 참 이상한 날씨예요. 참. 참 이 동네는 항상 한결같습니다. 네. 아, 오늘 이월 첫째 토요일 좋은 하루 되시고요. 주말 푹 쉬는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은 비록 이런 영상으로 마무리하지만 다음 영상은 멀리 떠나는 영상으로 준비해서 꼭 여행 가고 싶어요. 로또 되면 출근도 안 해야지. 한 일 년간은 출근 안 해야지.